예, 대선이 끝나고 한 한 달 정도 우리 개혁신당의 방향성에 대해 가지고 꾸준한 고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당원들 앞에 감히 또다시 당대표직에 도전하겠다 이런 말씀을 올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준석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개혁신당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 분명한 비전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이미 한 차례 거대한 벽에 도전한 바가 있습니다. 정치 기득권의 철옹성 앞에서 무모해 보일 만큼 담대하게 싸웠고 그 속에서도 국민 한 분 한 분의 뜻을 모아냈습니다. 그 결과 개혁신당은 단순한 대한민국의 신생정당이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의 낡은 질서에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하는 유일한 정당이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아직 일당도 아니고 거대 양당의 패권을 막아낼 힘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감히 당의 미래를 바꾸는 리더십에 도전합니다. 미국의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달에 가기로 선택한 것은 그것이 쉬워서가 아니라 어렵기 때문이다. 그는 국가가 마주한 어려움을 회피하기보다는 정면으로 돌파할 때 비로소 진정한 변화가 시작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역사도 그 진실을 증명해왔습니다. 우리가 전쟁을 생각해보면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나 그런 걸 통해서 수많은 실패를 견뎌낸 연합군은 딱 그 노르망디 상륙작전 한 번으로 유럽 해방의 문을 열었습니다. 우리 아는 것처럼 한국전쟁에서는 결정적인 순간에 인천 상륙작전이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스탈린그라드 전투에서도 도시 하나의 운명을 건 전투가 결국 전쟁의 판도를 뒤집었습니다. 전투에서 밀리는 순간이 때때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결전에서 이기는 리더십은 언제나 역사를 바꿔냈습니다. 지금 개혁신당이 마주하고 있는 위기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불리한 구도 속에서도 우리는 국민과 함께 결전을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이기는 승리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첫째, 개혁신당을 이념의 정당이 아니라 실력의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진영 논리를 넘어서서 디지털 경제, 인공지능, 연금개혁, 에너지 전환과 같은 미래 과제를 놓고 누가 더 유능한가, 누가 더 해법을 갖고 있느냐로 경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 젊은 정치의 플랫폼 정당으로 혁신해내겠습니다. 세대 교체만을 그저 외치는 정치가 아니라 실제로 젊은 정치인들이 날마다 도전하고 싸울 수 있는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공천, 조직, 정책 개발까지 모두 디지털화하고 투명화하겠습니다.
그리고 젊은 세대가 정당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바꿀 수 있다는 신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환으로 저희는 지금 당내 여러 기능을 자동화하고 체계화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후원 관리, 당원 정보, 메시지 전달, 일정 공유, 정책 토론 등 모든 운영 구조를 디지털 기반으로 혁신해내겠습니다. 이 작업이 완료되면 개혁신당은 전통적인 정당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효율성과 민첩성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작지만 강한 정당, 반응 속도가 빠른 정당, 국민의 목소리에 즉시 응답하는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셋째, 정치를 다시 신뢰받는 직업으로 만들겠습니다. 정치인이 사라져야 이 나라가 잘 된다라는 말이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정치가 문제 해결의 장이라는 확신을 국민께 드리겠습니다. 정치란 국민을 대신해 싸우는 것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국민을 대신해 해법을 찾는 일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기는 정치를 해야 합니다. 상대를 욕해서 박수받는 정치를 넘어서서 문제를 풀고 미래를 여는 정치를 해내겠습니다. 저는 그 길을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 앞에서 무너진 정치에 다리를 놓는 개척자가 되겠습니다. 개혁신당의 미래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